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서울역 광장 예배를 시작합니다.
금년 한 해를 돌이켜보니 주님께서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것과는 반대로 저희가 이 세상 것에 너무 집착하고 헛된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 저희 영혼의 양식인 그 귀한 말씀인 복음과 계명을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고 온갖 죄를 많이 지었으며 하나님 아버지께 불순종하는 큰 죄를 지었습니다. 지은 죄 모두가 저희 탓이오며 이를 낱낱이 주님께 고백하고 진심으로 지은 죄를 반성하고 뉘우치며 회개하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어 주님께서 저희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온갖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귀한 보혈로서 저희가 지은 죄를 모두 깨끗이 씻어주시어 저희가 오늘 성결한 영혼으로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예배 경배를 드리게 해 주옵소서. 성령님 보내주시어 역사하시는 주님, 주님께서 택하여 주님의 사역자로 세우신 목사님들에 의해 주님의 말씀 복음이 대신 선포되고 전해질 때에 목사님들에게 사랑과 지혜, 권능과 분별력과 인내심이 풍부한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시고 목사님들이 그들의 사명 감당에 충성을 다하도록 목사님들 머리 위에 은총 충만의 기름을 부어주옵소서. 저희 영혼의 양식인 고귀한 주님의 말씀 복음을 전해 듣는 여기 서울역 광장에 모이신 모든 예배자들에게도 성령님 보내주시어 저희가 모두 감동 감화받아 그 귀한 말씀이 허공에 흩어지거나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저희가 그 복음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잘 깨닫게 해주시고 복음의 씨앗을 각자의 귀한 심령의 밭에 잘 심어 정성껏 가꾸어 주님의 참 알곡으로서 추수되어 주님께 저희의 믿음을 증거하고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와 주님께 진정으로 감사와 찬미 찬양 영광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대신 짐을 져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주님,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과 예배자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저희가 비록 이 세상의 믿음 생활 가운데 아직도 연약하고 부족한 점이 많이 있어오나 주님께 기도로서 간구하옵니다. 우리 영혼의 주인이신 주님께 저희들의 영혼을 오롯이 바치며 저희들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과 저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께 아뢰고 믿고 맡겨드리오니 저희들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또한 저희들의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며 동행해 주옵소서. 새해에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사랑하는 모든 국민들이 하나로 뭉쳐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며 하늘나라의 의를 구하게 하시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과 부강을 위하여 우선 정의를 세우게 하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헐뜯거나 반목하며 이간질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하며 협력하는 하나님의 참 백성으로 거듭나게 사랑과 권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온 국민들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저희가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을 갖게 하시고 복음의 실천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더욱 큰 감사와 영광을 드리는 복된 한 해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 저희 모든 성도들과 여기 예배자들이 새해부터 더욱 주님과 함께하는 나날의 삶이 되고 일상의 삶 가운데 저희가 작은 감사를 쌓고 또 쌓아 천국에 장차 저희가 머물 처소와 보물 창고를 마련하길 간절히 소망하옵니다. 나아가 세계 열방 땅 끝까지 찾아가 전파하는 여기 서울역 광장 예배가 새해에는 더욱 큰 발전을 이루고 세계 선교의 중심이 되어 하나님 아버지와 주님을 모르고 이 세상사 헛된 것들에 너무 집착하고 사탄과 마귀에 사로잡혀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따라서 주님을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 그들의 인종과 국적, 피부색을 가리지 않고 저희가 정성껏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 그들을 주님께로 우리가 합심 협력하여 정성껏 인도하여 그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제대로 잘 믿고 섬기어 오직 하나님 아버지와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고 영혼을 구원받아 천국에 이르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반드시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의 구세주 나사렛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형제자매 여러분들이요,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홍현선 목사님을 모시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오늘은 2023년 12월 31일, 이제 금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주일은 무엇 하는 날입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복을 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어머니가 되신 하나님께서 지난 한 주 동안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우리가 말로 지은 죄, 행함으로 지은 죄, 사랑하지 않아서 지은 죄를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를 부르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로 약속하신 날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예배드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일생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사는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살 수 있는 처소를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품 안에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과 시련을 겪을 때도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며 보호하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영생의 축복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축복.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축복이 바로 영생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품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와 능력으로 살아가다가 이 세상을 떠나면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축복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매주 예배를 드리는 서울역 광장 예배, 이 서울역 광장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저희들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31일, 금년도 우리가 52번째로 예배를 드리는 바로 그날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 서울역 광장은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위해서 예비하신 처소고 우리를 부르신 처소입니다. 제가 신명기 말씀 2장 8장 2절에서 6절 말씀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널 낮추시며 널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널 낮추시며 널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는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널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오늘 성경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해서 애굽의 노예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인도해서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실 때 그 과정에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유랑 생활을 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애굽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애굽은 세상적으로 타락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믿는 사람들이, 광야는 여러분 어떤 곳입니까? 모래와 바위덩어리 많이 있는 불모의 땅입니다. 광야는 마실 물이 없고 먹을 식물도 없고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곳입니다. 한마디로 생물이 생존하기에 적합하지 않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는 서울역 광장은 어떤 곳입니까? 지금도 영하의 기온으로 춥습니다마는 어떤 때는 영하 15도, 체감기온 영하 17도, 여름에는 호우가 쏟아지고 땡빛이 몰아치고 눈을 뜰 수 없는 땀이 비오듯이 흐르는 그런 곳이 바로 이 서울역 광장 아닙니까? 이곳은 바로 하나님의 광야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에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바위 틈에서 샘물이 나게 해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서 우리에게 먹게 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셔서 추위와 더위를 피하게 해주시고 모든 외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셔서 지난 52주 365일을 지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광야로 몰아넣으시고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지나게 하신 것은 사람이 밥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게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이 뭐냐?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삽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믿으면은 너희는 나의 자녀가 되고 나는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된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들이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어떻게 사느냐는 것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너희들은 내 약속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지켜서 말씀에 순종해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는 여러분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여러 과정들을 거쳐왔습니다. 때로는 먹을 것이 없고, 때로는 제대로 입을 것이 없고, 때로는 거할 처소가 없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년 1년을 보내고 이제 회고하는 이 시점에서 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먹이시고 우리에게 정말 입을 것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이제 말씀 가운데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셨다고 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들이 예배를 드릴 때 내가 너희들을 만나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외로울 때 우리가 세상에서 정말 혼자 된 그런 정말 외로운 상황이라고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하나님은 뒤에서 따라오시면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는 사람들은 자기 것 양이나 가지고 사람들은 자신이 잘나서 그렇게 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인생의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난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은 자기 형 복수를 피해서 도망하던 광야에서 도중에 노숙하던 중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야곱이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사닥다리를 타고 내려오는 것입니다. 야곱아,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하며 네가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를 지키며 보호하겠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서울역 광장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예배가 바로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서울역 광장은 하나님의 집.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는 이 광장을 광야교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곳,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이 서울역 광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지난 52주 동안 52번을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알지 못했던 기적과 같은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우리의 고난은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고난은 내년에도 계속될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이 고난 자체가 아니고 우리가 세상에 있는 모든 죄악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적으로 고통스럽게 보이지만은 우리에게 이런 고통이 우리를 연단해서 우리를 정화하게 하고 우리를 인내하게 하시고 우리를 정화롭게 해서 우리가 성령의 소망을 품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고 거듭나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바로 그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1년 동안 광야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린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에게 감사하며 오는 2024년 한 해도 주님과 동행하며 함께 예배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